저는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재명은 이제 명이 끝났습니다.
와!
여러분, 티비 토론 보셨을 겁니다. 누가 제일 차분하고 품위 있게 토론을 진행했습니까?
김문수!
김문수! 김문수 후보입니다. 그런데 그 반대로 정말 말마다 말이 막히면 극단적이다, 이렇게 억지 부리는 후보가 하나 있었는데 그 후보 누굽니까?
이재명!
이재명 후보입니다. 커피 원두값 백이십 원이니까 우리 불쌍한 자영업자들이 폭리 취하고 있다고 말한 정말 어처구니 없는 후보 누굽니까?
이재명!
가짜 총각에다가 가짜 검사까지 한 그런 후보가 또 있는데 어떤 후보인지 아십니까?
이재명!
다 이재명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재명 후보는 이제 명이 끝났다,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겠습니까? 예, 임진왜란 때 명량 대첩에서 이순신 장군처럼 지금 우리 김문수 후보가 대장선을 타고 일본군과 맞서서 싸우러 앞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똘똘 뭉쳐서 그 뒤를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저는 그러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고 굳게 굳게 믿습니다. 또 있습니다. 이재명 후보가 해야 한 일이 아까도 말씀 나왔습니다만 대장동, 백현동 아닙니까? 제 지역구가 대장동이고요. 제가 백현동에 삽니다. 매일같이 주민들 분들로부터 계속 지금 구박받고 있습니다. 제 구박받는 거 멈춰주기 위해서라도 제발 이 번 이재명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.
김문수 후보입니다. 김문수 후보.
아, 예, 제, 죄송합니다. 예, 이 번 김문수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.
일 번입니다.
예.